콩고 왕자 조나단이 고충을 털어놓는다. 이십칠일 오후 방송되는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는 설을 맞이해 한자리에 모인 외국인 사인방 알베르토, 수잔, 크리스티안, 조나단의 하루가 공개된다. 새해 맞이 가족 선물 준비부터 네 사람의 왁자지껄 설 음식 파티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그려질 예정이다. 이날 방송에서는 콩고 출신 조나단의 생애 첫 한의원 방문기가 공개된다. 조나단은 진맥을 짚던 원장님의 정확한 진단에 깜짝 놀란다. 침 진료를 앞두고는 “너무 무섭다”라며 긴장된 모습을 보인다고. 하지만 걱정과 달리 침을 꽂은 채 삼 초 만에 잠이 들어버린 조나단의 귀여운 모습에 모두가 폭소를 금치 못한다는 후문이다. 그런가 하면 저녁 식사를 하러 가던 중 조나단이 형 알베르토에게 고민을 털어놓는다고 해 궁금증을 증폭시킨다. 부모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던 조나단이 “어머니와 의견이 맞지 않는다”라고 밝힌 것. 조나단의 특별한 설맞이와 어디에서도 털어놓은 적 없던 고민들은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공개된다.